공짜 특허로 예비 창업 패키지 합격하기. 안녕하세요. 혁신의 성 창업 프란체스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주철 변리사입니다.
변리사님, 예비 창업 패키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이디어만으로 최대 일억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서 해마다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예비 창업 패키지를 지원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어떤 경쟁력을 확보해 놓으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은 말 그대로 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 뭐 구체화돼서 어, 이렇게 생산이 될 정도로 예, 완벽하게 준비를 하신 분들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실제 사업하고자 하는 아이디어, 도면이라든지 그리고 그 해당 아이템이 어, 어느 시장에서 어느 그 연령대에 어, 어느 성별에 가진 소비자한테 판매될지, 네, 그런 부분들이 잘 분석이 돼서 예, 캐시 플로우 어, 방향이 잘 제한이 되면 그게 좀 경쟁력 있는 좀 예비 창업자의 준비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예비 창업자분들이 그런 사업 방향과 동시에 예, 특허 출원을 네, 같이 또 준비를 하시면 이 또한 또 차별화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은 특허 출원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아요. 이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사업이 있을까요?
어, 바로 이제 아이피 디딤돌 사업이라는 네, 좀 유명한 사업이 있고요. 어, 대부분 사업들은 사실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어느 정도 사업 진척이 되신 분들을 위한 사업이 많은데, 어, 아이피 디딤돌 사업은 어, 말 그대로 예비 창업자 어, 분들에게 어, 아이디어 그 기획 컨설팅이라든지 시-, 뭐 시제품 제작 등등을 지원해주는 네, 사업입니다.
아이디어만으로 출원이 가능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대부분 그 특허를 출원할 때, 어, 해당 아이디어가 어, 눈에 보이는 어떤 실물, 어, 그러니까 시제품 제작이나 어떤 상용화된 제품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거는 사실 조건은 아닙니다. 어, 사실 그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만으로도 저희가 글이나 도면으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예, 특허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그 아이피 디딤돌, 어, 사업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좀 더 이제 구체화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아이디어가 어떤 건지 기초 상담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아이피 이제 창업 교육, 그게 한 사십 시간 정도가 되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이수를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어 구체화 단계로 넘어갑니다. 아이디어 구체화 이후에 이거를 이제 실제 특허 출원할 정도의 어떤 권리화, 네, 작업을 하고요. 그 권리화 작업까지 마치면 이제 아이피 기반 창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기간은 얼마나 소요되죠?
어, 특허를 진행하는 것 자체는 네, 바로 아이디어가 돼 있다고 하면 뭐 한두 달 정도 시간을 가지고 출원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우선 심사나 이런 거에 따라서 등록까지의 시간이 좀 결정이 되고요. 어, 근데 아이피 그 디딤돌 사업 요 자체는, 어, 한 이, 삼 개월 정도 그 사업 기간을 갖고 진행이 됩니다.
아이피 디딤돌 사업으로도 우선 심사를 진행할 수 있나요?
어, 일단 아이피 디딤돌, 어, 사업으로는 저희가 이제 특허 반향에 대한 구체화를 좀 잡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우선 심사 자체는 또 그 열거된 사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이 이 사업을, 그러니까 이 사업 아이템을, 어, 실제로 실시하거나 실시 예정이라는 걸 입증해서 갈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은 저희가 또 뭐 전담기관 선행기술 조사라는, 어, 이제 서비스를 이용해서 또 우선 심사로 네, 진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이피 디딤돌 사업으로 우선 심사를 진행할 때 어, 추가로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나요?
어, 일단은 그 아이피 디딤돌 사업으로 예, 그 여러 가지 컨설팅 내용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네.
그 내용 안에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뭐 아이피 관련된 뭐 선행조사, 그 다음에 뭐, 어, 아이피 창업 교육, 그다음에 뭐 시제품 제작 이런 부분들이 다 지원이 되는 거고, 사실, 어, 이 결과물로는 사실 특허 출원까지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시간상. 그리고 이거는 사실, 어, 같이 진행하는 어떤 변리사분들의 좀 재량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뭐 등록까지 해서 할지, 네, 그런 부분들은 잘 또 협의하면 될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정말 잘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아이피 또 교육까지도 이수를 하면 그 자부담금조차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이 잘 맞는다면 정말, 예, 본인 돈 안 들이고, 예, 특허 이제 출원 등록까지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 신청 전에 아이피 관련 교육을 듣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사업 선정 후에 관련 교육을 듣는 것이 좋을까요?
네, 그래도 선정 전에 미리 좀 들어보시는 게, 왜냐면 어쨌든 이것도 정부 지원 사업이다 보니까, 어, 사실 경쟁률이라는 게 항상 좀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바로 해서 되면은 되고 나서 듣는다는 계획이 딱 되는데, 뭐 혹여나 또 안 될 수도 있고 하는 걸 대비했을 때는 뭐 이 그 교육 자체가 뭐 어떤 재정적으로 도움 주는 그런 혜택도 있지만, 그 교육 자체가 또 주는 또 저희 앞으로 사업반에 잡을 때 도움 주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예, 되신다면, 네, 미리 들어보는 거를, 네, 권장이 됩니다.
교육은 어디서 들을 수 있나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교육들은 사실 뭐 발명진흥회, 네, 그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그런 교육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네.
뭐 아이피에 대한, 어, 뭐 선행 조사부터 해가지고, 어, 어떤 뭐 청구항 작성 방법이라든지, 뭐 더 시-, 그러니까 더 심도 있게는 심사관의 어떤 견해를 대응하는 내용이라든지, 예, 그런 교육들은 사실 뭐 없어서 못 듣는다기보다 요즘은 또 정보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의지를 가지시면, 네, 충분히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사이트 내에 어떤 교육을 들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이제 해당 어쨌든 주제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관심 있는 내용에 대해서, 예, 선택해서 들으시면, 네.
네. 혹시 수료증 같은 게 나오는 건가요?
어, 아니요, 그냥 이수했다라는, 네, 그런 정도만 나오는 거고요.
네.
예, 수료증은
그럼 증빙은 어떻게?
어차피, 예, 그 이수를 하면 이수했다라는 게 남기 때문에, 예, 그걸로, 예, 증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변리사님, 아이피 디딤돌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일단은 이 아이피 디딤돌 사업 자체가 그 각 이제 발명진흥회 산하의 각 지역별 지역 지식재산 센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이 소재하고 계신 지역이 있으면 거길 관할하는 네, 해당 지역 지식센터가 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강원도다. 그럼 강원 지식재산센터. 네, 그렇게 각 센터 사이트가 또 별도로 있고, 그다음에 사업 신청하는 네, 그 이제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해당 지역에 맞는 예, 센터 쪽으로 해서 접수를 네, 하시면 네, 됩니다.
사십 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선정 후에 듣는 교육인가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거다 보니까 좀 지원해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까 뭐 아이디어 어, 기획부터 해서 예, 그리고 아이피 이제 창업 교육이라는 예, 그 내용 자체가 예, 있고, 그게 이제 아까 사십 시간 네, 해당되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업이 되면은 어, 총 진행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 교육 자체가요. 네.
네. 이 교육을 수료하면 자부담이 없어져서 결국엔 공짜로 특허를 만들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 그리고 요거를 네, 이수를 하면, 그러니까 아이피 창업존 교육 그 수료자에 한해서 그 현물 이십 퍼센트를 인정을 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면제되는.
네. 아이피 디딤돌은 상시 있는 사업인가요? 아니면 연초에만 배정이 되는 사업인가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상시 접수긴 합니다. 네, 상시 접수여서 네, 말 그대로 이제 예산이 소진되면 네, 그만큼 이제 빨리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항시, 그러니까 상시 모집은 어, 반대로 좀 빨리 또 해야 소진 전에 또 신청할 수 있다라고.
네. 아이피 디딤돌 신청 후에 얼마나 지나야 저희가 합격 결과를 볼 수 있을까요?
어, 결과 같은 경우는 그게 어쨌든 지역마다 그 좀 다르긴 할 텐데요.
네.
어쨌든 뭐 한 달 전후로 해서 여러 가지 예, 그 아마 통보가 예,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시 접수이고 하다 보니까 자금이 소진되기 전에 미리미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다른 지원 사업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또 뭐 내년에 알앤디 예산이 뭐 좀 줄어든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사실 모든 기업들이나 예비 창업자분들이 어, 항상 그 연초, 예, 연초 그 상반기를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예, 상반기에 어, 시작할 때 좀 바로 신청을 준비하실 계획을 지금부터 하고 계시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이피 나래 사업 같은 경우에는 하이테크 기술을 가진 기업 위주로 선정이 된다고 들었어요. 아이피 디딤돌의 경우에는 어떤가요?
어, 일단은 그쵸. 아이피 나래도 어떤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그 아이템이 좀 명확하고 그 아이템이 물론 이제 기술성이 좋은 걸로만 그치지 않고 좀 시장성, 이제 사업성도 우수하다고 하면 어, 마찬가지로 예비 창업자분들도 예, 좀 신청을 해서 하기가 좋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뭐 사업계획서의 어떤 난이도만 봤을 때는 당연히 나래보다는 좀 낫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어쨌든 좀 선정이 잘 되는 그런 방향을 봤을 때는 아이템이 아까처럼 네, 기술성과 사업성을 같이 겸비하고 있으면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드시 하이테크 기술은 아니어도 된다. 간단한 일상 속의 아이디어도 사업성이 겸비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해마다 경쟁률이 치열해지는 예비 창업 패키지, 아이피 디딤돌로 가점 사항을 미리미리 챙겨주시고요.
십이월 이일부터 창업과제 온라인 특강을 올려드릴 텐데요.
아이피 디딤돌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법도 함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 강조해 드리는 부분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좋은 결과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와의 상담을 원하시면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혁신의 성 창업 프란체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